아, 언더부터가 아니에요?
지금은 볼륨감도 없고 그냥, 그냥 작, 작아요.
음.
안녕하세요.
네, 손도 한번 만들어주세요. <laughs>
저는 가슴 수술하러 왔어요.
음,
전 평소에 계속 작다고 느꼈기 때문에 가슴 수술을 하고 싶은 마음이 한 사 년 전부터 계속 있었고 돈 여유가 생기다 보니까 가슴 수술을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저는 일단 수영복을 사고 싶고요. <laughs> 저 수영복을 고를 때 항상 가슴 쪽은 가려지는 거를 많이 고르고 하다 보니까 이쁜 거를 못 골랐었는데 이제는 이제 아무거나 이쁜 거 보이면 아무거나 살 수 있다는 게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러면 평소 옷 스타일이 어떠셨어요?
네. 좀 박시하게 입는 편이기도 하고 아니면 오피스룩을 좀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뭐 당당하게 달라붙는 옷도 <laughs> 입고 싶고 여름이다 보니까 이제 나시도 많이 입을 텐데 조금 이제 핏도 좀 살아날 것 같아서 그런 옷도 많이 입고 싶습니다.
음,
윗가슴 뼈가 좀 많이 나와 있다고도 들었고 그래가지고 겨드랑이 절개보다는 밑단 절개가 더 낫다고 설명받았습니다.
음.
저 지금은 에이 칠십오고 바뀌면 C에서 D 정도? 전 모티바 사용할게요.
모티바.
네.
어. 그러면 지인분들은 어떤 보형물 쓰셨어요, 혹시?
다 모티바로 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봤네.
네.
<laughs>
먼저 엄마는 처음에는 많이 당황하셨고 친구들은 다 축하한다고 했어요. 제가 한참 전부터 고민했던 거라 드디어 받냐고 뭐 주변에서 잘 받고 오라고 했습니다.
어.
저는 약간 벌어져 있는 가슴이다 보니까 좀 가운데로 잘 모아졌으면 좋겠고 요즘에 underboob 같은 것도 있는데 <laughs> 그것처럼 약간 밑에도 이렇게 살짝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어. 아, 약간 이렇게 둥그렇게.
이제 둥글게. 네.
지금 가슴 모양은 좀 어떠세요?
지금은 볼륨감도 없고 그냥, 그냥 작, 작아요.
음. 그냥 작아요?
<laughs> 네, 그냥 작.
밑에 이게 둥그런 그런 느낌도 없으신 거예요?
네. 네, 없어요.
오.
칠월 달에 싸이 흠뻑쇼 지금 계획 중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러면은 옷도 준비 제대로 하시겠네요?
아, 네.
언더붑 준비하시겠네요?
<laughs> 네.
<laughs>
이제 다음 날부터 바로 출근을 하는데 어, 출퇴근길이, 네, 출퇴근길이 조금 걱정은 됩니다.
아, 다음날? 아, 혹시 그러면 다음날이면 내일인가요?
네.
아, 어떻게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으셨는지.
일단 출근하는 데는 문제 없다고 하셔가지고요.
아,
저는 그냥 최대한 빨리 가슴 수술을 받고 싶어서 가능한 날 바로 잡은 겁니다.
오, 아, 이게 눌릴까 봐 되게 걱정인데, 좀 출퇴근길은 그나마 괜찮으신가 봐요.
네. 네, 버스 타고 다녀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덜컹거릴 때 조금 걱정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여름마다 항상 이렇게 등에서부터 약간 살을 끌어 모아서 이렇게 모, 이렇게 딱 입고 다녔는데 이제 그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브라만 입어도 딱 가슴골이 잡히는 것만 봐도 자존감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어, 그쵸, 그쵸.
네. 아, 네. 처음에 왔을 때 먼저 상담 받았었는데 제 가슴에서 좀 커진 가슴 영상을 봤는데 확실히 예뻤고 <laughs> 또 가슴 수술 방식이나 모티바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고 크기도 설명해 주시고 다 하나하나 섬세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믿음이 갔습니다.
어,
빠르게 답장도 해주시고 제가 에스엔에스에서 항상 가슴 성형을 보다 보니까 가슴 이벤트나 광고들이 많이 떴었는데 라챌 후기를 보니까 라챌이 가장 후기도 많고 좋은 평도 많아가지고 라챌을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어, 어.
어, <laughs> 오래전부터 고민했던 성형이고 진짜 마음 굳게 <laughs> 다지고 왔으니까 예쁘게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어, 언더부터 가능해요?
밑선이요?
네.
뭐 가능하죠. 가능한데 완전 여기 속옷 없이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거는 이제 흉터는 처음에 조금 티는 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연해지기 때문에 올여름은 조금 힘들 수 있더라도 올여름에 하시려면은 컨실러나 이런 걸로 좀 색을 입히고 그렇게 하신다면 가능하실 것 같고, 근데 요즘 나오는 요 스무스 보형물들이 이런 게 있어요.
<laughs> 네.
어, 옛날에 표면이 거친 텍스처 보형물은 보형물이 밑으로 잘 내려오진 않았거든요. 근데 얘들은 이제 미끄럽기 때문에 계속 아래로 내려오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밑으로 보형물이 빠지는 증상이 좀 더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더 신경 써서 수술해야 되는데, 그걸 이제 수술 후에 잡아줄 수 있는 방법은 브래지어를 잘 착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당분간은 브래지어 착용 되게 신경 좀 써주셔야 돼요. 그리고 가슴 사이즈가 오른쪽 왼쪽이 조금 다른데, 이제 실제 가슴 볼륨은 거의 비슷한데, 결론은 이제 우리가 심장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좀 치우쳐 있기 때문에 갈비뼈가 상대적으로 왼쪽에, 왼쪽이 오른쪽보다 조금 더 보통 대부분은 더 튀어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정도 미세한 차이이기 때문에 보형물 사이즈는 한 사이즈 차이 정도. 지금 가슴방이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피부 두께가 좀 있는 편이거든요.
그러면 십이 센티미터 내외 정도의 보형물을 쓰면 되는데 그 정도가 제일 알, 알맞거든요. 그래서 보형물 사이즈는 삼백이십, 왼쪽은 삼백. 근데 가슴이 조금 있으시잖아요, 이렇게. 그죠? 가슴이 아예 없는 분들은 이런 풀 타입을 쓰시는 게 돌출감을 만들기가 더 좋은데, 지금 이런 보형물을 쓰면은 약간 미살처럼 솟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보다는 이제 데미 타입이 더 자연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해도 충분히 돌출감은 잘 나올 거거든요. 밑선을 오른쪽은 여기서 살짝만 내릴 거예요. 어, 여기가 조금 짧으신데 여긴 살짝 내리고 왼쪽을 거기에 맞춰서 조금 더 내리는 방향으로. 그래서 밑선 높이를 조금 맞추고 근육 위치에서 딱 그렇게 박리가 제대로 잘 안 되면은 가슴이 안쪽에 여기 좀 닫혀 보이는 느낌이 들거든요. 여기 좀 충분히 풀 거고, 그 다음에 오른쪽은 상대적으로 조금 더 여기가 열려 있죠. 이 모양 그대로 이렇게 수술하시면은 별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성형외과에서 수술받은 지 벌써 삼 주차가 되었습니다.
응,
처음에는 많이 불편했었는데 이제는 가슴 모양도 잘 잡히고 좀 자연스러워진 것 같습니다.
응,
촉감도 처음에는 되게 많이 탱탱했는데 지금은 살짝 물렁한 느낌도 있고 아직은 그래도 회복 중이라 어, 살짝은 탱탱한 감이 조금 있는 것 같습니다.
응,
씻을 때에도 처음에는 약간 아, 불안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자연스럽게 원래 씻던 대로 씻고 있습니다.
응.
예전에 입던 옷 스타일이랑 지금 입는 옷 스타일이랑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자신감도 좀 생기고 <laughs> 원래 제가 나시를 잘 안 입는데 나시도 좀 입고 다니고 약간 골이 보이는 그런 딱 달라붙는 옷도 많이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
진짜요? 아.
저희 이 탄에서 만나요. 제 수술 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You know, I don't even work again because it seems like every time I get ahead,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안녕.
So tonight, I'm